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라미드를 연상하게 하는 건축물로 소문난 김포 신상카페 아보고가를 소개합니다. 2022년 2월에 오픈한 신상 베이커리 카페로 독특한 외관 덕분에 오픈 전부터 SNS를 통해 hot place로 자리 잡은 카페입니다. 빨간 벽돌의 이국적인 건물 사이로 출입구가 있는데요. 이 통로는 인증샷을 찍는 포토존이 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높은 층고와 카운터, 커다란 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오픈형 키친으로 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볼 수 있어서 위생에 자신 있는 모습이었고, 카페 밖에서 볼 때에는 철통 같은 피라미드로 보였지만 채광을 위해 만들어진 창이 많아서 답답한 느낌이 없었습니다. 커다란 아치형 창으로 한강이 보입니다. 카운터가 있는 메인홀 옆으로 테이블들이 놓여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독특한 외형만큼이나 내부도 독특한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공간의 효율성보다는 심미적인 연출에 비중을 둔 느낌이고 좌석이 많지는 않습니다. 1층 좌석 옆으로 가파르고 좁은 계단이 있어서 올라가 보았는데요. 작은 갤러리 공간에서 문화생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2층을 살펴보겠습니다. 2층에는 화장실이 있고 다양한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한강을 바라보며 찍는 사진도 SNS에서 유명합니다. 1층보다 많은 테이블이 있습니다. 천장에 채광을 위한 창이 뚫려 있어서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 야외에 테라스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데요. 막힘없는 한강뷰를 볼 수 있습니다. 붉은 벽돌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에도 좋습니다. 현재 야외 정원은 조경공사 중이어서 다소 쓸쓸한 모습이었는데요. 공사가 마무리되면 야외에도 멋진 테이블과 포토존이 생기겠지요? 3월, 4월에는 외부 공사 일정 때문에 휴무하는 날도 있다고 하니 방문 전 영업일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한강을 마주하고 있어서 경치 또한 좋습니다. 음료 가격은 6,000원에서 8,000원 사이이며 브런치는 평일에만 판매합니다. 주재근 베이커리를 운영하는 주재근 대표가 만든 곳으로 다양한 베이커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제3주차장까지 있습니다. 피라미드를 연상하게 하는 건축물이 인상적인 아보고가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